뭐야 이거? 와나 어, ㅅㅂ 처음 봐 이거 처음 봐 어떻게 하는 거야? 확실히 이어폰을 끼니까 소리가 너무 잘 들려 지켜줘야 하는데 서로가 없어요 친구들은 떠나가서 쟤 지... 난 절대로 자기장 안으로 들어갈 일은 없다. 잠깐만, 나렉 걸렸어. 오, 뭐야. 왜 살아있노. 씨, 뭐야, 이거. 자기장 안으로 들어갈 리은 없다.